약세 속에 가려진 신호들이 2026년을 향한 큰 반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최근 XRP 가격이 뚜렷한 반등 없이 약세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지만 시장 내부에서는 눈에 띄는 변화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가격만 보면 부진해 보이지만 거래소 보유량 감소와 ETF를 통한 기관 자금 유입이라는 구조적인 변화가 동시에 진행되면서 중장기적으로는 가격 재평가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현지 시간 2월 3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뉴스 BTC에 따르면 스위스 기반 금융 서비스 기업 21 쉐어스는 최근 보고서를 통해 거래소 내 XRP 보유량이 약 17억 개로 줄어들면서 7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시장에서 즉시 매도될 수 있는 XRP 물량이 빠르게 감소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단기적인 가격 흐름과 별개로 유통 구조 자체가 점점 타이트해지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한 변화로 평가됩니다. 21 쉐어스는 이런 현상이 과거 게임스톱 사태와 유사한 공급 충격 메커니즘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수요는 유지되거나 증가하는데 거래 가능한 물량이 줄어들 경우 가격이 급격하게 재평가되는 구조가 형성될 수 있다라는 설명입니다. 특히 XRP는 여전히 글로벌 결제와 송금 분야에서 활용 가능성을 보유한 자산이란 점에서 공급 감소 영향이 단순한 투기적인 움직임에 그치지 않을 수 있다라는 평가도 나옵니다. 이 같은 공급 축소는 기관 투자자들의 XRP 현물 ETF 수요 증가와 맞물리며 더 의미를 키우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출시된 XRP ETF 상품들은 출시 첫 달에만 13억 달러 이상의 자금을 유치하면서 시장의 높은 관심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개인 투자자 중심이었던 XRP 투자 흐름이 점차 기관 중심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XRP ETF 누적 순유입액은 약 11억 8천만 달러 수준을 유지하고요. 21 쉐어스는 이를 단기 수요가 아니라 구조적인 자본 배분의 시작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보고서는 비트코인 현물 ETF 성공 사례도 함께 언급을 했는데요. 비트코인은 ETF 출시 이후 약 380억 달러에 달하는 순유입 자금을 바탕으로 1년 만에 가격이 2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XRP는 비트코인에 대해 시가총액이 훨씬 작은 자산이기 때문에 동일한 규모는 아니더라도 ETF 자금 유입이 가격에 미치는 영향력이 상대적으로 더 클 수가 있다라는 분석입니다. 자금 유입이 가격 상승을 부르고 또 가격 상승이 다시 투자 수요를 자극하는 이른바 가격 반사 루프가 형성이 될 경우 상승 탄력은 예상보다 더 커질 수 있다라는 전망입니다. 21 쉐어스는 다만 XRP 중장기적인 가격 방향이 자동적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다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2026년 XRP 가격은 규제 환경의 명확성, ETF 자금 유입이 지속될 수 있는지 여부, 그리고 XRP 레저, XRPL의 실질적인 채택 확대 여부에 따라서 갈릴 것이다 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기술과 제도, 자본 흐름이라는 세 가지의 축이 동시에 맞물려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보고서가 제시한 2026년 XRP 가격 시나리오는 비교적 구체적이었는데요. 기본 시나리오는 2.45달러로 약 50%의 확률을 부여했습니다. 이는 규제 환경이 비교적 안정되고 ETF 자금이 꾸준하게 유입되는 상황을 가정했는데요. 강세 시나리오는 2.69달러로 확률은 30% 수준입니다. 이 경우에는 기관 주도의 토큰화 확산과 또 공급 부족 심화가 동시에 진행되는 환경이 전제가 됩니다. 반면 약세 시나리오는 1.6달러로 규제 불확실성 재부각이나 ETF 자금 유출 가능성을 반영한 보수적인 전망입니다. 21쉐어스는 이런 구조적인 변화가 누적이 될 경우에 2026년을 전후해 XRP 가격이 다시 한번 재평가 국면에 진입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다라고 합니다. 단기 변동성에 가려진 중장기적 신호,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향후 XRP의 투자 판단 핵심이 될 전망입니다.